여기 운동장은 언제나 훈련하는 handler와 훈련견으로 그 열기가 뜨겁습니다. 우리 북극이도 일찌감치 나와서 훈련에 임하고 있군요.
왜 아무것도 안 하지?
아, 지금은 실내 훈련을 가는가 봅니다. 꾸준한 반복 훈련과 의사소통만이 기량을 향상시킨다는 것은 누구보다 두 친구가 잘 알고 있습니다. 이곳에서 여러 훈련견들은 초보 훈련견부터 시작해 전문 훈련견으로 거듭나고 있죠. 북극이 말고도 여러 친구들이 매일매일 훈련합니다. 초보인 북극이는 철제 펜스에서 기본 훈련을 계속하는데요.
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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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여전히 잘 먹고 있습니다. 그런데 바로 케이지에 들어갑니다. 영문도 모른 채 북극이 다시 어리둥절해집니다. 밖에 나온 handler 양기씨, 운동장을 바라보고 있네요.
북극이도 이제 어질리티를 시작해서 어질리티 새로운 도식 하고 있고, 막 몸 꺾는 U자 도식 같은 것도 하고 있고, 손 따라오는 연습 하고 있습니다. 네, 2학기 때 대회 있으면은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?
네, 북극이는 가능하다 생각합니다. 1등도 노력을 합니다. 어질리티 할 때 되게 빠르거든요. 하나 하고 넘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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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어를 딱 끝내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
자, 드디어 북극이 꿈에 그리던 실전 무대입니다. 훈련장에 사뿐사뿐 입장하는 북극이 약간은 긴장되어 보이기도 하는데요. 첫 실전 훈련이 그간의 노력을 잘 보여줄지 기대되네요. 장애물을 뛰어넘질 않았네요. 자자자자, 다시 침착하게 시작해볼까요? 아, 첫 코스 도전은 북극이도 약간 어리둥절해 하는데요. 그래도 몸이 근질근질 더 달리고 싶은 북극이의 마음은 급합니다. 자, 어디 한번 집중하고 다시 달려볼까요?
아, 정신없이 뭔가를 부선하게 한 느낌인데요. 아직은 기량을 더 올려야 할 북극이네요. 하지만 이 친구 더 하고 싶은가 봅니다. 아직 북극이는 어질리티 중인데요. 그 자세 좋아요. 하지만 오늘 훈련은 여기서 마무리하려나 봅니다.
아까도 보면은 저를 확인 안 하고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냥 바로 앞에 있는 허들 자신감 붙어가지고 원래는 어질리티를 이렇게 안 넘었었어요. 허들 넘는 걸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계속 즐겁게 해주다 보니까 자신감 붙어가지고 이렇게 막 제가 명령 굳이 안 줘도 막 가잖아요. 터널도 막 들어가고 그게 확실히 자신감 붙은 것 같아요. 원래 터널도 무서워하거든요. 원래.
북극이 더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나 보네요.
요구성 짖음. 원래 어질리티 하고 나오면은 좀 쉬어야 되는데 얘는 항상 서 있어요. 저 꺼내달라고.
구애도 해보지만 별 수 없습니다.
엎드려.
완전 망부석이 될 판입니다.
엎드려.
우리 북극이 많은 아쉬움이 남았나 보네요. 그간 자신이 훈련했던 것에 비해 많이 보여주지 못해서 그런 거겠죠? 넘어지고 실수하고 까먹고 흘리고 하는 게 어디 지금뿐이겠습니까? 알죠. 잘 해내서 보란듯이 박수갈채를 받고 싶은 걸. 지금도 눈에 쓰여 있어요. 아마 앞으로 이보다 더 힘들고 복잡한 훈련이 북극이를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. 오늘의 이 아쉬움이 큰 걸음이 될 겁니다. 북극이 잘 해낼 그날까지 화이팅!